이리 와. 황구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블랙탄. 황구 블랙탄 이리 와, 이리 와. 롤롤롤롤롤 이리 와. 이리 와봐. 요놈은 성골형, 요거는 홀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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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이, 황구 블랙탄 여자애들이 세 마리 여자애들이 잘 따라다닌다. 이리 와. 자, 뛰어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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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저, 잘 뛴다. 오, 잘해. 어, 잘했어. 어, 잘해. 어, 잘해. 어우, 지금 딱 좋아. 어? 빨리 데리고 가야지. 어? 데리고 가서 빨리 산책시키고 데리고 가야지. 응? 지금 황구 200이 남고, 또 얘는 이제 다음 주에 가고, 블랙탄 여자하고 이리 와봐. 이리 와. 블랙탄 여자하고 황구 200이 남았어. 이리 와. 태자도 오늘이 갔고 흑구도 갔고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그거 가지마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그거 가면 안 돼. 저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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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옳지. 이리 와. 가자. 이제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이리 와. 집에 가자. 블랙탄 이리 와. 이리 와, 빨리. 옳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라라라라라라라 빨리 뛰어. 옳지. 왔어. 어, 잘했어.